씨 오는 거야. 저, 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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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
오, 물고 있는 것 같은데. 이야, 이쁘다 이뻐. 안녕하십니까, 노진대교 쪽입니다. 남양호. 대는 총 8대 깔았습니다. 수심은 한 70에서 80 정도밖에 안 나옵니다. 전부 다 줄잡이를 잡았고요. 44대, 최고 긴 데가 44대고 최고 짧은 데가 24대입니다. 총 8대 깔았고요. 미끼는 지렁이랑 글루텐, 지렁이 반 글루텐 반. 오늘 새벽에 30일날 새벽에 2시 반쯤에 내려왔는데 밤에 바닥이 지저분해 가지고 대를 다 못 펴고 지금 대를 다 폈습니다. 다 펴고 지금 글루텐 4대, 지렁이 4대를 끼워 던져 놨는데 꼼짝을 안 합니다. 오늘 짬낚식으로 해가지고 한 11시까지만, 지금부터 한 11시까지만 낚시해보고 철수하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. 붕어 얼굴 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지금 7시 10분입니다. 지금 뭐 밑밥을 계속 넣어가면서 낚시하고 있는데 지금 꼼짝을 안 하네요. 아, 이거 포인트는 괜찮은데 고기들이 안 들어왔는가 어떻게 꼼짝을 안 합니다. 아, 참 진짜 생각하고 영 딴판이네. 10시 4분입니다. 지금 노진대교 있다가 이쪽 홍원리 쪽으로 지금 옮겼습니다. 조금 늦게 옮겨가지고 아침장은 지나갔고 오후 돼야 입질을 볼 것 같습니다.
바깥으로 나와가지고 지금 산란도 하고 튀는 고기도 있고, 오늘 평일인데 사람들 엄청 많네요. 20대에서 44대까지, 44대 한 대만 저쪽으로 넘기쳐 놓고 나머지는 그냥 보들 사이로 다 박아 넣어놨습니다. 미끼는 글루텐이고 수심은 한 70 정도 뿐이 안 나옵니다. 전부 다 줄잡이 해가지고 지금 낚시 중입니다. 오우, 나오는구나. 발 앞에서 산란을 하는데 고기는 들어와 있는데 안 먹네. 오, 오, 왔어. 오, 오, 와, 아따, 한수했네 이제. 아, 재봐야겠다. 아, 딱 29네. 29 한 마리 했습니다. 29. 어우, 씨, 또 올랐네. 와, 씨. 아, 저 넘기쳐야겠네. 긴 데에서만 입질하네요. 그러니까 넘기쳐야 되겠네. 아, 나 늦게 봐가지고. 44대 긴 데에서만 나오네요 지금. 아이고, 8치 되겠습니다.
다시 한 대 더. 48대를 한 대 더 패야겠어. 왜 올랐지? 뒤가. 응? 올리다 뭐냐? 아, 또. 응? 됐습니다. 이것도 9시 준축이네. 이것도 준축입니다. 긴 데에서 나왔습니다. 지금 계속 긴 데에서만 나오네. 고기가 긴 데에서만 나와. 아유, 고맙습니다. 저녁 때는 입질할 것 같은데.
네, 어제 근데 어제 왔거든요.
어제 왔어요?
예, 어제 오후에 들어왔거든요.
아,
예, 여기 앉아, 원래는 여기 다 앉아 있어가지고 여기 앉아 있다가 요 옆에 분이 어제 밤에 나가시더라고.
네. 여기 앉아 있다가요?
예, 예, 보니까 저 긴 데에서만 넘어오더라고요.
그러니까, 이거 잡은 거 이것도 다 긴 데서 나온 거예요.
근데 요 자리는 보니까 어제 낮에 하시다가 저녁 때 8시인가 좀 나가시더라고요. 예. 보니까 이 수초 안에서 들어오긴 하는데, 근데 찍어보니까 여기가 훨씬 깊어요.
여가요?
예, 한 20cm 차이 나요.
아,
그러니까 여기로 붙더라고요. 여기가 낮은 데는 아예 안 들어오더라고요. <laughs> 낮은 거 한 마리 잡았는데 여기 저 앞에 구멍에서 한 마리 잡긴 했는데 5치.
예. 아,
그러고서 좀 씨알 좋은 거는 저 넘은 거.
다 넘긴 거죠.
예.
그죠? 거기, 하여튼 밤에는 잘 나오더라고요, 이게.
그러니까 이 안에 안 들어오더라고요.
저번에
예, 근데 어제는 이상하게 밤낚시 안 되던데.
안 돼요?
예, 그 포기하고서 12시에 들어가 자고 아침 낚시 하려고서 딱, 그래서 딱 나오자마자 날 박자마자 그냥 싹 다 절로 옮긴 거예요. 그냥 아예 미련 버리고 그냥 절로 싹 옮긴 거예요.
아, 이거 밤낚시 되게 잘 되는데.
이상하게 어제는 전체적으로다가 그렇게 안 나오더라고요.
난 맨날 씨 자리가 없어. 저 밑에 저 도로 이쪽 위편에 거기서 몇 번 찍고 그랬거든요.
예.
근데 밤낚시 잘 되더라고.
그래서 저도 여기 잘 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이상하게 어제는 이상하게 안 되더라고요.
아유, 아까 노진대교 어제 새벽에 <laughs> 일이 끝나가지고 2시에 노진대교 가가지고 있는데 한 명 있더라고. 꼼짝도 안 해요, 꼼짝도 안 해. 6시 한 마리 잡았어, 6시. 그래가지고, 아, 도저히 안 되겠다, 이래가지고. 여기 와가지고 좀 이따가
그쪽도 붙으면 여기랑 같이 붙을 텐데.
저녁에 난 <laughs> 올라가야 돼요.
아니, 저도 이따 저녁 때 나가려고요.
아유, 내일 일 때문에 뭐, 씨.
저 찌 올라와요. 저, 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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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.
어, 물고 있는 것 같은데?
낮에도 다 나온단 말이야.
어우, 사장님 때문에 또 한 마리 잡았네. 다 넘기치는 것만 나오네, 이게. 고기가.
이 자리는 그래도 간혹 짧은데 또 구멍 쪽에서 입질을 하긴 하더라고요. 야, 어우, 여기 수위 차이가 이 수초 안에는 너무 차이 나더라고요.
그러니까.
한 뼘씩 차이 나니까,
그러면은 막 이쪽으로 안 올 거야. <laughs>
그러니까 이 언덕으로 다 못 올라오는 것 같아요. 여기가 이 완전 언덕배기가 되고 확 올라타더라고요.
지금 3시입니다. 3시. 비도 오고 해가지고 그냥 철수해야겠습니다. 낚시는 다음 주에 제대로 일박 낚시로 가는 방향으로 하고, 오늘은 여기서 철수하겠습니다. 고기 방생하고 철수하겠습니다. 이야, 이쁘다 이뻐. 방생하고 철수합니다. 가라.